반갑습니다. 솔로 마술사 유지수입니다. 지금부터 여기 있는 물건을 가지고 아주 재밌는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동전이 세 개가 있습니다. 저와는 다르게 동전이 세 개나 있어요. 그리고 카드가 한 장 있습니다. 저와 마찬가지로 카드는 단 한 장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지금부터 여기에 있는 카드와 동전을 가지고 아주 재밌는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동전 하나에다가 신호를 줍니다. 신호를 주기만 하면 동전이 이렇게 사라지게 되죠. 물론 그냥 동전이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조커 카드 아래로 이동하게 되는 거죠. 예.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 워킹 리버티로 신호를 주기만 하면 이렇게 동전이 사라지게 됩니다. 물론 사라진 것은 보시면 이런 식으로 조커 카드 아래로 이동하게 되죠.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동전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 동전 사라지게 되죠. 물론 사라진 것은 조커 카드 아래로 이렇게 이동하게 됩니다. 타단!